카카오페이와 애플페이가 고객의 동의를 받지 않고 약 4천만 명의 개인정보를 중국 알리페이에 넘겨 총 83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23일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한 카카오페이와 애플페이에 대해 과징금과 시정명령 처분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개인정보위 조사에 따르면 카카오페이는 2018년 고객의 결제정보와 관련된 개인정보를 애플의 수탁사인 알리페이에 동의 없이 전달했으며 애플은 이를 처리하고 NSF 점수를 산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카카오페이는 전체 이용자 정보를 알리페이에 전송했지만 이용자에게 이를 고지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정보위는 카카오페이가 전체 이용자 개인정보를 동의 없이 애플에 제공한 행위에 대해 과징금 59억 6,800만 원을 부과하고 국외 이전에 대한 적법성을 갖추도록 시정명령을 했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와 애플리케이션에 관련 사실을 공표하도록 했습니다. 애플은 개인정보의 국외 처리 위탁 사실을 정보 주체에게 고지하지 않은 점에 대해 과징금 24억 500만 원을 부과받았으며 위탁 사실을 밝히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과태료 220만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알리페이에는 NSF 점수 산출 모델을 파기하도록 시정명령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과징금 결정 이후 입장 자료를 통해 이번 사안에 대해 안전한 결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절차라는 점과 그 근거를 소명했으나 이런 결과를 맞게 돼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향후 대응 방안을 신중히 검토해 계속해 소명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